새롭게 출시된 주방템들을 언박싱합니다. 삼백사 스텐 믹싱볼, 수저, 전기포트, 국통, 식탁 매트까지 공개합니다. 실용적인 주방용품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주방 필수템, 튼튼하고 위생적인 삼백사 스텐 믹싱볼 삼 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믹싱, 반죽, 재료 손질까지 완벽하게. 지금 바로 칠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사 위입니다. 라씨에뜨 이브로 스텐 수저 세트 오 세트 구성으로 숟가락과 젓가락을 만나보세요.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준비해서 멋진 식사를 즐겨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키친아트 허브 전기포트 일 점 팔 엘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내열 유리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가성비 좋은 주방 필수템 이 위입니다. 업소용 대용량 배달국통으로 맛있는 국을 따뜻하게 칠에서 팔 인분 넉넉한 사이즈의 이중 스텐으로 보온 보냉 기능까지 완벽해요. 위생적인 국통으로 맛있는 식사를 더욱 즐겁게 준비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산뜻한 파스텔톤 엘빈리빙 식탁 매트 사 종 세트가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 삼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식탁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줄 절호의 기회.